네, 귀한 하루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샬롬 하고 우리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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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65편 눈을 들어 찬양. 예, 1절이죠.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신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예, 주의 아름다움으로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고, 예, 주께 기도, 죄악이 나를 이겼다. 예, 내가 죄악에 먹혔다라는 거죠. 우리의 허물을 그래도 사해 주신 하나님이시다. 예, 마치 다윗은 구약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신약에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신 것 같은 그때에 살고 있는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 이 시를 묵상하면서 듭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신다. 그죠? 아침 저녁 되는 것도 즐거워하게 하시고 땅을 또한 돌아보시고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는 그렇게 그들에게 곡식을 하나님께서 주신다. 예, 추수의 감사함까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그렇게 편안하게 그렇게 안정되게 그렇게 삶을 살면서 이런 기도를 하거나 이런 찬양을 하면 우리가 이해가 가겠는데 항상 쫓기고 곤고한 가운데서 이런 그 기도를 하고 이런 찬양을 했어요. 주의 은택으로 하늘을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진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초장에는 양이 풀을 뜯고 있어요. 그죠? 골짜기는 곡식이 노랗게 익어 있고 다 즐겁게 외치고 노래. 당연히 이렇게 생겨 있는 모습 얼마나 평화로운 모습입니까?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1절이죠. 여기서 시온은 언약궤가 안치되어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시편 132편 13, 4절에 야훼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135편 21절에 예루살렘에 계시는 야훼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예루살렘 성전을 이렇게 귀하게 여겼습니다.
이사야 18편 7절에도 만군의 야훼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또한 왕상 8장 16에서 21절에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예, 건축하기 위하여 다윗을 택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백성들을 다스리게 하고 다윗에게서는 아니 받으시고 아들 솔로몬, 이건 뭐예요? 대대로 내가 네게 축복하겠다라는 약속을 하신 하나님이심을 봅니다. 예, 역대하 6장 6절에서 11절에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여기도 똑같이 열왕기상과 역대 하에 사무엘 하에도 있습니다. 6장 2절에 하나님의 궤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야훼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65장 2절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시죠. 기도 응답의 비결은 무엇일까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네가 내 안에 붙어만 있으면, 내 말이 네 안에 있으면 네가 그대로 행해가기만 하면 내가 네가 모든 것을 구하는 대로 줄 거고 이루어질 거다. 요한복음 15장 16절입니다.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겠다. 요한일서 3장 21, 2절에 만일 우리 마음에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요한일서 3장 23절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뭐예요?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한 게 아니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을 사랑한 게 온전한 사랑이겠죠. 요한복음 15장 12절에 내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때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응답받을 것이다. 그리고 또 65장 4절이죠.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야훼 전에 거하는 그 전을 사모하는 자는 복이 있다. 시편 27편 4절입니다. 내가 야훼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야훼 집에 살면서 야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다. 성전 중심으로 사는 자가 받는 복이 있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마태복음 16장 18절, 시편 27장 1, 2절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 시편 121편 1, 2절입니다. 124편 8절에도 있습니다. 기도응답의 복이 있다. 역대하 7장 15, 16절 환난 날에 지켜주신과 보호하신다. 시편 27편 5절이죠. 이렇게 음부의 권세와 하나님의 도우심과 기도응답의 복과 환난 날에 지켜주시는 복을 받는다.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렇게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야 되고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되고 온전하게 바뀐 자가 돼야 이런 복을 받죠. 그러지 않고는 예배가 즐겁고 기쁘지가 않기 때문에 성전을 사모하고 성전이 귀하게 여겨지고 머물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쉬운 것 같은데 쉽지 못한, 그럼 정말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는 중요한 것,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마음이 하나님께 모여 있을 때 이런 은혜와 축복을 받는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너무나 쉽게, 어떤 사람은 아무리 기를 쓰고 애를 써도 되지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그렇게 성도들이 좋아하고 뛰고 하는 걸 보면서 너무 아무런 마음에 아무런 감동도 없고 너무 교회 나가면 졸렵기만 하고 그래가지고 그랬다 그러죠. 나도 좀 저런 사람들처럼 저렇게 좀 돼보면 어떨까. 간증들을 들어보면 별의별 사건들이 다 일어났다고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일어나는 게 없나. 그리고 한 번은 산에 올라가가지고 정말 작정을 하고요. 그리고 그 뭐예요? 뒤집어 쓰는 그 파카 같은 걸 뒤집어 쓰고는 그 돗자리를 갖고 가서 그걸 깔고 무릎을 꿇고 앉아가지고 기도할 줄을 몰라가지고 하나님, 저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내 안에 계십니다. 그렇게 계속 반복을 했대요. 무릎을 꿇고. 근데 아무런 마음이 뜨거워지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 막 뛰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울면서 기도하는 걸 분명히 봤는데 자기는 전혀 어떤 감동도 울림도 없고 나중에는 다리만 저리더라죠. 그래가지고는 다리를 주름주름 흘리면서 일어나면서 그랬대요. 하나님 아직 때가 아닌가 봅니다. 그리고 내려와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그냥 침낭 속에 들어가면서 하는 소리, 나는 3분 늙었구나 라고 한탄을 했다고 합니다. 때가 아직 아니다. 그래도 하려고 노력은 하고 행하니, 그죠? 그런 분은 언젠가는 또 마음의 뜨거움을 분명히 받을 겁니다. 우리는 첫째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된다. 가장 울음이 아름다운 것 찬양이다. 찬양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가까이 가죠. 그 찬양의 가사들이 다 기도 아닙니까? 그렇게 우리가 곡조가 있는 찬양을 기쁘게 감사하면서 함으로 인하여 우리 마음의 모든 시름들이 다 내려앉고, 그죠? 마음의 더러운 것들이 다 씻겨나가고 원망과 분노도 다 비워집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첫째로는 가까이 가는 게 옳다. 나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것. 그 마음에 우리에게 울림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실 때 아멘하고 순종하고 안 되는 것도 되게 해 주옵소서. 내 마음이 비워지고 가벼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용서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마음들이 안 될 때 그 마음도 되게 해 주옵소서 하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해야 되겠죠. 우리는 모든 이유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상황이라도 불구하고 내가 마음이 아프고 내 마음에 근심이 쌓였을 때라도 불구하고 그럴수록 찬양해야 되겠죠. 내가 모든 이유 때문에 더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함이 가장 옳으며 복된 것이기 때문에 찬양하고 안 됐다 하더라도 잘 될 것을 믿고 우리가 찬양해야 되죠. 때로는 죄악으로 인하여 찬양하기 부끄럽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예수의 피로 씻어 주옵소서 하고, 예, 붉은 죄가 하얗게 씻기게 해달라고 주홍같이 붉은 죄도 씻어 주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죄악으로 인하여 어둠으로 헤맬 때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죄악이 나를 거꾸로 뜨리고 넘어뜨렸습니다. 예, 그 마음에 그 독으로 인하여 아파가지고 딱 돌아와가지고 성경을 딱 보니까 독한 말을 이겨라 라는 말씀이 딱 써있는 구절을 보고 깜짝 놀랬죠. 아시는구나. 금방 일어날 일에 대한 것도 모두 알고 그러할지라도 너는 이기고 일어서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구나. 그런데도 엎어지고 거꾸러집니다. 예, 참 연약하죠. 그러기에 부끄럽지만 하나님께 나와 찬양함으로 우리의 죄사함을 입어야 된다. 4절이죠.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주께 가까이 나오면 우리의 죄가 씻어지고 죄가 씻어지지 않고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죠. 우리가 죄가 씻겨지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습니다. 예, 어이가 없고 기가 질리고 기가 막히면 기도도 안 되죠. 예, 그것이 풀리고 가슴이 열려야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눈물이라도 쏟을 수가 있고 그렇게 하면서 비워내야 되겠죠. 하나님께 나가 찬양하기를 우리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내가 정말 찬양하기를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있나? 그렇게 마음 점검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가 예배하며 찬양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우리가 해야 하는 가장 거룩하고 아름다운 의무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권리이며 그리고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감사해야 되죠. 눈을 들어보라. 사람들은 어리석은 것만 볼 때가 많지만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어두운 곳에 살 때가 많지만 빨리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아라. 들을 바라보아라. 바람을 바라보아라. 오곡백과를 바라보아라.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아라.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지 않았느냐. 짙게 붉게 물든 단풍을 바라보아라. 하나님이 오늘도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6절입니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예, 그 악한 소리, 독한 모든 소리도 하나님께서 그저 슥 하고 이렇게 한번 휘두르시면 다 진정이 된다. 사람들이 우리를 아프게 할 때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바다에 가서 바다를 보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섭리하고 계신 그 섭리를 우리가 하나님의 호흡이구나라고 바라봤을 때 그저 가슴이 커다랗게 열리고 시원하게 트이고 뚫리는 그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다스리시는 세상, 그 세상을 우리가 볼 수 있으니 감사하죠. 우리가 죽으면 그나마 세상에 살지 않으면 볼 수 없을 수 있는데, 내려다 볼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걸을 수 없을 텐데 감사하죠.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물도 주고 강도 흐르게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곡식이 있게 해주시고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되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셨다. 9절 10절이죠. 시인은 땅에 비를 내려주셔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하는데 이스라엘은 물이 굉장히 부족한 나라입니다. 이른 비 늦은 비가 오지 않았다가는 절대로 곡식을 얻을 수가 없는 그런 나라, 그런 땅. 그래서 뭐라 그래요? 시온에 항상 아침에 내리는 그 이슬로, 그것으로 인하여 거기 그 주변은 그렇게 늘 촉촉하니 젖어 있다고 하죠. 그게 없으면 살 수가 없는 나라, 물이 정말 필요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이스라엘처럼 비가 조금 오면 벌써 극심한 가뭄이라고 아마 난리를 칠 건데 그 나라는 그렇게라도 먹고 사는 것을 감사하죠. 이스라엘은 그렇게 물이 부족하지만 그들은 물을 잘 관리합니다. 부족하니까, 우리가 부족할 때는 관리를 잘해요. 물질이 부족하면 어떻게 해요? 절약을 하고 근검 절약을 하게 됩니다. 넉넉할 때는 모르죠. 그냥 마음 내키는 대로 쓰죠. 샘을 파고 수로를 파고, 그래서 우물만 파면, 이삭이 그랬죠? 우물만 파면 살아요. 그 나라는. 웅덩이를 만들어서 물을 알뜰하게 관리하죠. 본문의 밭이랑은 사람이 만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사람의 손길만 보였을 건데 아무리 밭이랑을 잘 만들었어도 우기 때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지 않으시면 밭의 식물이 자랄 수가 없죠. 이랑을 파놓으면 뭐해요? 그죠? 비가 와야 그 이랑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다 돌아보니 풍성하게 주신 것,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심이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진다. 11절 13절은 아주 풍성한 이미지 언어로 기록되어 있죠. 눈을 들어 세상을 다시 보니 온통 하나님의 샘이라고 사랑이 가득한 세상인 것을 깨닫고 시적 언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셨나이다. 얼마나 풍요롭고 아름다워요. 초장은 양떼로, 골짜기는 곡식으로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노래하나이다. 그렇게 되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겠나. 그죠? 주의 은택으로 관시우십니다. 모든 곳곳에서 주님이 주신 풍성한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다라고 합니다. 초장의 양떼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보이고 만물이 다 즐거이 외치고 노래한다. 그러할지라도 우리 주변에는 근심이 있고 우리 마음에는 낙심이 있죠. 그래도 즐거움으로 찬양해야 한다. 우리의 죄를 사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즐거이 찬양하고 그랬을 때 그것이 복이 되어서 우리에게 화가 복으로 돌아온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시온에서 다시 일어나고 시온에서 다시 춤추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표현이죠. 항시 우리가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고 그것이 우리의 의무이기도 하고 권리이기도 하고 그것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다. 눈을 들어 다시 보시고 만물이 하나님의 손길이고 찬양할 소재라는 것, 찬양할 이유라는 것 눈을 들어 깨닫고 소리 높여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아가 기도하는 귀한 성소 성전 되시기를, 여러분들의 마음밭, 나의 마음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